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이번에는요, 운동역학 과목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맡게 된 어수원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운동역학. 정말 듣기만 해도 머리가 지끈지끈하죠? 자, 운동역학 같은 경우는요, 운동역학의 개념도 정말 중요하지만, 기본적인 조그만 기초적인 산수 문제들도 굉장히 많이 좀 나오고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처음에 정말 출제를 하기 정말 힘들어하는, 그렇게 해서 이걸 선택하기 굉장히 어려워하는 그런 학문 중에 하나인데요. 하지만 운동역학은요, 오히려 더 쉬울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이 개념만 정확하게 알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운동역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자, 운동역학은요, 지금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7개의 가로 나눠져 있습니다. 먼저 운동역학의 개요, 운동역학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나오는 첫 번째 단원이 있고요. 두 번째는요, 운동역학의 이해, 운동역학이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서 나왔고요. 세 번째는 인체역학, 인체적으로 어떠한 역학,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운동학의 스포츠 적용, 운동학의 스포츠 적용이 굉장히 중요한데, 운동학에서 이 스포츠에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고요. 자, 네 번째는 이제 운동역학의 스포츠 적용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일과 에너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다양한 운동 기술을 분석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1년 같은 경우는 어떻게 출제가 되었을까요? 운동역학의 스포츠 적용 부분에서 40%가 넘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문제가 출제가 되었죠. 선운동의 운동학적 분석에 대한 계산식 문제가 매년 출제가 되어 있고요. 일과 일률 그리고 에너지 부분에서도 출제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보기의 그림, 표, 그래프를 보고 이론을 적용하여 답을 구하는 문제들이 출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훈련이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운동역학 굉장히 어렵지만은 여러분이 나중에 생활체육 지도자가 된다면은 운동역학을 모르고서는 운동을 절대 가르치기가 정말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운동역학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시고 문제를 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1번, 자, 1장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동역학의 정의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운동역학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 운동역학. 운동역학은요, 인체나 스포츠 용구 등에 작용하는 여러 가지 힘들의 효과를 분석하고 예측하는 학문 중에 하나입니다.